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말 알씨라이프입니다. 알씨라이프에서 나오는 고스트 C타입이에요. 자, LED 들어있고요. 네, 배터리가 3셀 5000mAh 이상 제품, 4000mAh인데 5000mAh 이상 제품으로 드리고요. 히트 싱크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방수 변속기 50A짜리, 그 다음에 서보도 메탈 서보 기아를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쇼크도 이 정도면은 여러분 오프로드 주행할 때 딱 좋은 쇼크입니다. 자, 보세요. 쇼크이 자, 딱 좋고요. 좀 뻑뻑하다 하신 분들은요, 여기 구동계통이라든가 여러 가지 계통에 처음 만나보니까 좀 뻑뻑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살짝 살짝 풀어주면요, 아주 부드러운 차가 되고요. 19만 9천원에 비해서 가격대 성능이 아주 잘 나온 차입니다. 자, 거기다가 이렇게 GT3B 액정 조종기 드리고요. 충전기 완성 충전기지만 이 충전기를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끔 드립니다. 안에 내부 구조는 여러분들 동영상을 봤으니까요, 바로 주행할 수 있도록 하고요. 아, P 버전은 사운드까지 났습니다. 사운드 보세요. 오, 네, 나오고요. 이렇게. 자, 이 중요한 점은 여러분, 중요한 점은 제가 이거를 세팅해서 나가야 되는데 한 번에 뭐 100개, 150개씩 나가요. 그러다 보니까 LED를 장착 못할 때 나갈 때는 LED를 따로 드리겠습니다, 형님. 그럼 좀 양해 좀 해주시고요. LED를 기다리면 기다린 만큼 LED 장착해드리고요. 또 급하다 그러면 LED 없이도 나갈 수 있겠습니다. 자, 구멍을 뚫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선택적으로 LED를 작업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살짝 주행 한번 해볼게요. 자, 2700 케이블이기 때문에 옛날보다 코킹이 조금 없어진 것 같아요. 코킹이 좀 없습니다. 소리 소리. 오, 그다음에 5% 주행 가능하고요. 낮은 속도로 가는데도 코킹 현상이 없죠. 코킹 현상. 그쵸? 코킹 현상이 없어요. 타다타다 거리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그죠? 코킹 현상이 없어요. 이거 사운드 끄는 것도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가. 속도 볼게요. 속도 볼까요? 자, 직진성이 좋으니까요. 얘가 그나마 여기서 쭉 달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달려볼게요. 오, 브레이크 소리 들으세요? 브레이크 소리? <laughs> 브레이크 소리 딱 들리죠? 오, 되게 멀리 가죠? 자, 회전하고, 회전할 때도 차가 안 뒤집어져요.
오, 좋습니다. 3diff니까 뒤집어지지 않아요. 아, 3 죄송합니다. 2diff인데 diff가 아주 부드러워가지고 넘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일반 주행은 끝났고 약간 일반 고속주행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원하신 대로 속도 잘 달린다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 소리가 나는데 이게 코킹 소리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바지 살짝 빼볼게요. 한 손 하니까 힘드네요. 자, 사운드가 있어, 사운드요. 삐삐 꽂아서 배터리가 이쪽으로 옮겨야 되겠네요. <laughs> 3셀 다시 옮길 거고요. 됐고요. 그 다음에 짧은 선. 자, 뺄게요. 사운드를 뺐습니다. 뺐는데 여러분들 코킹 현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 전에 회원님께서 코킹 현상이 있다는데 솔직히 70km면 속도가 너무 빨라요. 그래서 내가 70km 50%인데 이번에는 2700케이블이니까요. 2700케이블이니까 3셀로 해가지고도 60%인데 효과가 여러분 소리 보세요. 코킹 현상이 없어요. 살살 당기잖아요. 봐봐, 살살 당깁니다. 살살. 코킹 현상이 이런 거예요, 이거. 이런 현상까지만 있고요. 그 옛날 코킹 현상이 심하다고 하잖아요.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 진짜 양호합니다. 괜찮죠, 이 정도면? 그렇죠. 따따따따 이게 이 코킹 현상, 이거는 솔직히 코킹 현상을 할 수 없어요. 모든 브러시리스 코킹 현상 다 있습니다. 자, 풀어주는 그런 해결 동영상이에요. 그렇죠? 당겨볼게요, 이제. 자, 당깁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주행하는 거예요. 소리가 사운드가 없어더라도 지금 소리가 그렇게 코킹 현상이 없죠. 자, 근데 코킹 현상이 소리가 없으니까 좀 심심하긴 하네요. 그렇죠? 소리가 있다 없으니까. <laughs> 어우, 차 좋아요. 잘 가요. 있다 없으니까. <laughs> 그러니까는 소리 보세요. 소리 코킹 현상. 살살 이 정도 있습니다. 이 정도 코킹 현상 다 있어요, 여러분. 자, 이 정도 다 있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있어. 이 정도 다 있어요. 이 정도는 살짝 생기잖아요, 여러분. 이 정도 다 있어요. 코킹 현상이요. 없을 수가 없어요. 근데 2700km 하면서 조금 더 나아진 거죠, 이제. 여러분, 이거 거의 라클라인인데, 여러분. 언더백이 올라갈 때 이 정도 해가지고 언더백이 올라가는 차가 솔직히 라클라인 차 말고는 없잖아요. 예, 여러분들께서 라클라인 차를 원하신다 그러면 라클라인 차를 구매하셔야 되는데 얘는 오프로드 차 치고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차예요, 여러분. 2700km도 해놨고. 다시 주행해볼게요. 당기면서 보세요. 한번 당기면서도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너무 코킹 현상이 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솔직히 브러시리스를 어떻게 할 수가 있겠죠? 브러시리스 못하죠. 자, 그 기아도 플라스틱 기아인데 이제 요거를 여러분들 옵션을 해서 지금 옵션 기아를 만들려고 그래요. 옵션 기아는 어떤 거냐면요, 메탈로 된 걸 기아를 좀 있으면 만들어질 거예요. 그것도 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시 사운드. 자, 이 문제는 해결됐고요. 사운드. 자, 사운드를 다시 한번 다시 장착해 볼까요? 자, 사운드 장착해야지 말도 좀 이쁘게 잘 가죠, 재밌게. 사운드 장착 좀 하겠습니다. 사운드 장착하고 있어요. 연세 너무 짧죠. 바로 소리 나네요. 사운드 있으니까 좀 이쁘게 이쁘네요. 그쵸? 사운드가 있으니까 좀 사리가 좀 이뻐요. 이 사운드는 다른 차에도 1대8까지도 다 장착 가능합니다. 서보가 두 개 있는 차에는요, 소리가 약간 끊길 수가 있어요. 그런 차에는 끊길 때는 따로 그 보조 배터리를 수신기다 6V짜리 담으면 좋겠고요. 째고요. 핀 하나 다시 또 추가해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회원님께서는 우리 예를 그 허락을 받고 지금 주행하는 차입니다. 자, 가까이 다시 잘 가죠? 이 살살 놓으면 오랫동안 놀 수 있어요. 살살 살살. 그러다가 갑자기 달립니다. 오, 런트 보세요. 굉장히 멀리까지 갑니다. 여러분들 송신거리도 좋아요. 그리고 송신이 짧다는 하신 분인데 그분들은 다 그 적이 있어요. 자, 다시 돌아옵니다. 다 돌아오죠. 잘 되죠, 여러분? 잘 보시나요? 저는 잘 보이는데 여러분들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 자, 가서 쭉 옵니다. 얼마나 시원하게 잘 달립니까, 여러분? 이렇게 멀리 갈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 그 뭐냐, 장소에 약간 환경적 요건이 있는 것 같은데, 환경적 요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전선이 뭐 많거나 뭐 그러신 분 있잖아요. 그분들은 잘 못 달리더라고요.
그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전선이 고압선 있거나 이런 데는 좀 안 되죠. 자, 오르막길 있네요. 오르막길. 와, 저녁 때 밤에 더 잘 보이는데요. 오르막길도, 와, 오르막길도 코킹 현상이 없어요. 보세요. 오, 이거 없죠. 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어요. 자, 코킹 현상이 그나마 좀 없죠. 이 정도 없는 편이에요. 그쵸? 살짝 없는 거죠, 여러분들. 여러분, 이 정도 코킹 현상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점점 차가 아주 좋아진 것 같아요. 오, 지하도로 해볼까요? 지하도로? 역시. 그러니까는 낮이라 생각하시고, 이제 지면 이제 밤에 굴린다 생각하세요. 밤에. 이제 논스톱으로 되는 동영상입니다. 여러분, 낮에는 굴렸죠? 밤에 굴린다고 생각하세요. 밤에. 그리고 지하주차, 아파트에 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하주차장에 굴리실 거 아니에요. 그쵸? 이거 좋다. 아니, 이게 좋은 데가 있었네. 점프 살짝 점프하시고 달리시고, 자, 옵니다. 살짝 점프합니다. 살짝 점프. 오케이. 코너 돌고. 오, 아, 좋네요, 여러분. 역시 LED. 오, 아, 잘, 여러분, 저녁에 보니 대박인데, 이거? 오, 소리와 사운드. 우와. 지금 사실 문이 잠겨가지고 지금 뒤로 가고 있는데, 뒤로 가는데 이렇게 좋은 곳이 있었다니, 이럴 수가. 하늘은 역시 조상님은 저를 버리지 않았어요. <laughs> 오, 오. 자, 마무리 할까요, 슬슬? 이야. 자, 충전 드리고, 차 드리고, 충전기 드리고, 배터리 드리고, 충전기까지 다 드리는 제품 199,000원 고스트. 근데 얘는 LED까지 있고 다 있는 건 199,000원인데 사운드까지 있으면 235,000원짜리입니다. 누구냐 넌. 잠깐만요. 제가 차 좀 뺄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가야 되겠죠? 대박. 대박. 지금 좀 밝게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되게 어두운데 지금. 와. 이게 지금 갤럭시 7이라 가지고 되게 어두운데도 밝게 보이거든요, 지금. 좀 어두워 볼게요, 제가 어둡게. 원래 어두우면 이래, 아, 이거 안 어두워지는군요. 후진, 후진. 자, 달려볼게요. 지하에서 잘 가는지.
우와, 이렇게 한참 굴리는 거예요. 오, 저 언더백이 있었어요. 오, 잘 봤어요. 제가 언더백이 잘 보시나요? 아, 언더백이 잘 보시죠? 점프. 오, 야, 여러분 제가 차가 깨끗하게 손 봐가지고 제가 손에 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새 차도 있으니까요. 우리님께서 표 회원님께서 저한테 테스트 해달라고 했는데 또 마음에 드네요. 그죠? 좋아요. 한번 실수 안 하고. 오, 지상구 넘어가고, 넘어가고. 자, 넘어가기, 넘어가기, 마지막 넘어가기, 넘어가기, 넘어가나요? 넘어가나요? 오, 스고이라면 일본 말이죠. 토네이도도 할 것 같은데. 자, 넘어가나요? 넘어가나요? 아, 이게 다네요. <laughs> 오, 넘어갔어요. 자, 그럼 이중으로 넘기, 두 번 넘기. 힘내라, 힘. 그치, 힘내. 아, 탄력 봤어요, 탄력을. 아, 탄력 못 봤어요. 다시 한 번 더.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거든요. 넘어가, 이제 기본 넘어가죠, 솔직히. 자, 토네이도. 점점 손이 거칠어지고 있어요. 차가 손가락이 나한테 붙으니까 거칠어지고 있어요. 예. 이 차 제가 쓰고 해니까 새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거 너무 마음에 드네, 이 차. 우와. 재밌는데요, 여러분? 여러분들 원하는 차 바로 이런 차 아니었습니까? 그쵸? 자, 코너 돌기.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팔자주행. 아, 조절 잘 되고. 너무 오버했어요. 자제하시고요. <laughs> 달려주기 이제.
야, 마음껏 다니네, 마음껏. 이거 솔직히 제가 60% 한 거, 60%. 60%, 60%. 60% 여러분, 60%. 자, 그러면 좀 욕심 내볼까요? 자, 좀 더 속도 높여볼게요. 2포인트에서 1채널, 2채널 땡기고 60% 됐잖아요, 60%. 이거를 옮긴 다음에 더 88, 90km, 90%, 100% 하면 너무 빨라요. 90%만 입력. 자, 90%입니다. 90%예요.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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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이거 보세요, 이거 너무 빠르다니까. 이게 인간적으로 너무 빨라요. 이 미친 차라니까, 여러분. 이거 이게 고스 19만 9천원에 이런 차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우와, 여러분, 이거 논스톱으로 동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깜짝 놀라지 마세요, 진짜로. 안 돼! 괜찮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갑니다. 와, 여러분, 이거 제 차하고 우리 회원님께 깨끗하게 드릴게요. 제가 먼지 많이 묻은 것 같은데 회원님하고 다 얘기할게요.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제 차 하고 싶은데 이걸 드리자니 내가 쓰던 거니까 2, 3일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다시 새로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우리 회원님이 선택하셨는데, 그쵸? 자, 직진 마지막 코너도 볼까, 코너? 지금 20분 정도 구했죠? 20분 정도? 너무 빠르니까 오버, 너무 빠르면 오버야, 솔직히. 와, 사운드 좋다. 오, 저 벽 박을 뻔했어, 벽. 조심하세요. 여러분, 벽 조심하세요, 벽. 오, 코너 좋고요. 야, 기가 막히다, 여러분. 진짜 이게 19만 9천원짜리 이런 차가 있다니. 와, 드리프트. 여러분, 드리프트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손가락 좋으셔야 됩니다. 예. 오, 쭉쭉 가고요. 기아 안 갈리는데, 기아 갈린다는 분 있으면 기아 어떻게 갈리는지 모르겠네. 기아 갈린 분들은 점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점프해서. 아, 점프돼 있었구나. 이게 기아 갈리신 분들은 점프돼 있어서 그래. 점프 보세요, 점프. 점프할 때 손을 놔셔야 돼요. 점프를 놓으셔야 되는데, 기아 점프 바닥에 내릴 때 그때 위험해요. 어우, 쇼 봐. 쇼 죽인다.
야, 이러니까 여러분 고스트한테 여러분들 많이 엄청난 고스트 많이 하죠. 쇼 봐, 쇼, 쇼. 와. 여러분 쇼 보세요, 쇼. 쇼, 쇼. 이 정도면 쇼 되게 좋은 거예요. 쇼. 이게 쇼이 너무 출렁출렁거리지 않잖아요. 아, 잘 굴러간다. 진짜 잘 굴러간다. 여러분 진짜 조정 잘 하시고 부딪히지 않고 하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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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어요. 그렇지만은 브레이크 잡았죠, 미리. 아, 재밌네요, 여러분. 이러고 여러분 30분 동안 노니까 얼마나 재밌겠어요, 여러분들. 이상 30 이상. 오, 드리프트. 아이고, 처음 넘어했다. 지금도 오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솔직히 오버했어요. 오버했어요. 회원님, <laughs> 새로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바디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 차예요, 제 차. 제 차를 생각하시고 회원님께서 새로 만들어 드릴게요. 두 대 만들게요. 우와. 재밌다, 이거. 너무 빨라. 근데 90% 너무 빨라요. 90%니까 너무 빨라가지고 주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넓은 데서 하는 모르겠지만. 자, 보니까 80%, 80% 좋을 것 같아요. 80%, 80%. 80%. 그러니까 정답을 드리자는 거예요, 정답을. 야, 저 여러분 지금 20분 동안 노는 거 아시죠? 생 라이브, real life, RC life. 원하면은 이걸 드리고 아니면 제가 세팅 다시 해서 새거 드릴게요. 차가 너무 한번 굴린데 정이 들었어요. 와, 80% 딱 좋네. 저번에 50%만 너무 빨랐잖아요. 코너, 그래, 점프, 점프, 점프. 다시. 와라, 와라, 와라. 점프. 아, 80% 좋아요. 70%는요, 삑 돌고요. 80% 좋아요. 오, 어딨어. 와, 재밌네, 여러분. 대박이다, 이거 차. 이러니까 고스트한테 열광하죠. 이러니까 내가 욕먹죠. 왜 욕먹는지 아세요? 너무 싸게 팔아서. <laughs> 너무 싸게 판다고 거래소 사장님한테 욕먹었어요. 또 달려, 또 달려, 또 달려. 그렇지. 여러분, 고스트는 내가 1000대가 아니라 10만 대 이상 100만 대 팔 거예요. 광화문에 있는 그 100만 사람들 있잖아요. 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죽입니다. 예, 사람들을 열광하는 거 있잖아요. 뭐 K-팝 그리고 열광하는 거. 열광하는 차, 열광하는 차. 부탁했다. 그렇지만은 후진 살짝 하고, 그 다음에 샌딩 한 다음에 살짝 속도 붙고, 자, 갑니다. 좋아요.
쭉 당길 때 쭉 날라가, 쭉 갈 때 기분이 어떤, 되게 좋으세요? 되게 좋아요. 우후. 아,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어디 갔어? 기분이 되게 좋아요, 여러분. 쭉 앞에 때 지나갈 때 속도. 우후. 이야. 와, 제가 지금 팔을, 내 팔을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 깜 놀라실 거예요. 지금 더 굴리고 싶은데. 자, 80% 했어요. 80%. 80%. 보이죠? 80%? 입력할게요, 입력. 입력. 아이고, 팔아. 아이고, 팔이야. 자, 이거 어떻게, 제가 팔을 감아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팔을 감아가지고. 이거를 팔을 감았어요, 제가. <laughs> 이렇게 팔을 이렇게 감아가지고 했거든요. 20분 동안 이거 쥐가 오르네요. <laughs> 자, 오케이. 여러분들, 고스트 잠깐 끄고, 자, 정신 차리고, 정신 좀 차리세요. 정신 좀 차리시고. 자, 고스트, 이거 빼니까 좀 안 멋있네. 저녁이니까. <laughs> 여러분, 고스트 정말 잘 나온 차 같습니다. 뭐 많이, 제가 동영상 많이 찍었어요, 솔직히. 이만한 차가 없네, 이만한 차가. 오케이? 자, 지금 이렇게 해서 굴리는 차고요. 썸 충전기까지 드립니다. 충전기까지 드리는 제품이에요. 19만 9천원. 따로 기자재 따로 팔아도 형님께서 돈 버는 재테크 RC라고 하면은 재테크 RC예요. 따로 샀는데, 한 번에 사가지고 따로 팔아도 나오는 그 재테크 RC 정도 됩니다. 고스트 19만 9천원, 사운드까지 해서 24만 9천원 쭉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 악의 무리들이 이렇다 저렇다 말이 많은데요. 저는 쭉 가겠습니다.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따라오세요. 19만 9천원에 여러분들 아주 멋진 10대1 몬스터 트럭 나옵니다. 그리고 나왔고요. 저는 이렇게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알씨라이프 티티곤이고요. 고스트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고스트 화이팅! 오케이, 끝! 짱입니다.